구월 십이일 새벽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육십삼 장입니다. 일 절과 이 절 찬양하신 후에 간주 듣고 삼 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쳐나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이 장 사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바냐 이 장 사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 지난밤에도 저희를 주님의 품에 보호하여 주셨다가 이 아침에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케 하시고 또한 기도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깨달은 말씀 붙들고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수치를 모르는 백성들에게 임할 여호와의 진노가 어떠한지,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의 날이 임하기 전에 돌아와 회개하라 라고 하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방에 대한 여호와의 심판에 대해서 예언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아, 죄송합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아멘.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이 지명들은 다 블레셋 성읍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블레셋은 사사시대부터 이스라엘을 많이 괴롭힌 나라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이 활동하던 바로 그 시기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여서 다스릴 바로 그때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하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 목전에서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손에 붙이게 되십니다. 사사기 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압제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은 심히 괴로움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삼손을 보내어서 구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블레셋이 유다를 공격하여 이길 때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생각을 하였겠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보다 훨씬 더 강하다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범죄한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몽둥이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이런 자신들의 모습을 전혀 알지 못하고 교만하여져서 자신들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보다 더 강하고 위대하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블레셋, 블레셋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을 멸하여 거민이 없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나라가 무너져서 성읍이 목장이 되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유다의 남은 자손들이 바로 그곳에서 양떼를 먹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유다를 심판하셔도 완전히 멸절하시지는 아니하십니다.
남은 자들을 남겨두십니다. 바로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참된 신이심을 증거하고 있으십니다. 이제 본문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모압과 암몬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블레셋은 유다 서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은 유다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 암몬 족속들은 우리가 창세기에서 이미 봐서 아는 내용처럼 소돔과 고모라 성을 심판하실 때에 그 심판에서 은혜로 살아남은 롯과 그리고 그 두 딸 사이에서 나온 족속들입니다. 이 두 족속도 블레셋만큼이나 이스라엘 백성을, 유다를 괴롭힌 족속입니다. 이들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의 경계를 침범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땅을 침범하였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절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곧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서 약해졌다고 그 틈을 노려서 공격해 모압과 암몬을 벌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어떻게 벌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듯이 그 나라를 멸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공격한 죄로 다시 소돔과 고모라 같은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이 받은 이와 같은 심판의 내용은 우리는 오바댜서를 통해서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에돔, 에돔 족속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바댜서에 에돔 족속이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바댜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바위 틈에 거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 네가 중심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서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너의 중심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멸망한 또 한 가지 이유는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인하여서 멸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바댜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을 인하여서 수욕을 입고 영원히 멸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이 유다를 공격하면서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는 식으로 그들의 생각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이유가 그들의 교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교만한 그들을 멸망시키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참된 신이심을 이 세상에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이 말씀은 구스 사람들에 대한 여호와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구스 사람들은 유다를 직접 핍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스라엘을 괴롭힌 애굽을 지원하였기 때문에 유다를 핍박한 나라로 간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스는 유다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은 앗수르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앗수르는 유다의 북쪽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다를 중심으로 하여서 동서남북 모두 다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유다가 심판받는 과정에서 주변 나라들이 강하여졌다라고 해서 교만하였으며 또한 유다를 핍박한 것이 바로 그들이 멸망을 당하는 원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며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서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coughs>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북방 앗수르를 멸하며 그 수도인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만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들짐승의 거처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니느웨는 한때 기쁨 성읍이다라고 염려 없이 거하며 심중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라고 하던 바로 그러한 성읍입니다. 그런 성읍이 황무하게 되어서 들짐승들이 거처, 거처하는 곳으로 되어버렸기 때문에 지나가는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지나가는 사람들의 손가락질거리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훔서를 보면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라고 말씀이 시작되면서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의 전도로 인하여서 일시에 회개하여서 용서를 받은 니느웨, 바로 그 성이 다시 교만하여서 죄악이 그들 가운데 관영하게 되었습니다. 그 죄악이란 무력과 폭력으로 주변 국가들을 지배한 것입니다. 그 힘으로 튼튼한 성벽을 만들고 기쁘고 염려가 없다라고 그들 스스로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고방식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구약 시대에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해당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과연 우리 안에 누가 있습니까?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지 않습니까? 입술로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이 주인 되어 살고 있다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일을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바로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바로 모습입니다. 범죄한 이후에 모든 인간은 자기밖에 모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자신이 주인으로 알고서 행한 모든 일이 다 죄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때부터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라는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날마다 나의 뜻이 부인되고 꺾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사람, 새로 지음받은 사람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열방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교만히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심을 고백하며 날마다 주님께 감사하는 삶, 주님의 통치를 온전히 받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배반하고 자기가 삶의 주인인 양 살아가는 저희들을 기다려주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너무나도 어리석어서 조금만 힘이 있으면 주인 노릇을 하려고 합니다.
조그만 권력이 생기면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남을 괴롭히고 누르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주인 되신 삶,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삶이 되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